부산에 오랫동안 거주하신 분들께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이곳이 어딘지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이곳에 연쇄살인이 있었다는 걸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요? 대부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산에 오래 살았는데 처음 들어본다. 나 며칠 전에도 여기 등산하다 왔는데 이곳에 이런 사건이 있었는지도 몰랐다. 이곳은 부산 시민들의 휴식처, 다대포 끝에서 끝나는 태백산맥 말단부에 있는 산입니다. 부산 진구와 북구 사이에 있는 해발 642m 백양산입니다. 이곳에는 이상하리만큼 알려지지 않은, 심지어 묻힌 사건이라고 불리는 끔찍한 연쇄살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소시효가 현재 지나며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습니다. 토요사건 팩트, 백양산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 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김원입니다. 벌써 33년. 억울한 죽음에 대한 대답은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분명 큰 사건이 발생했음에도 조용했습니다. 일각에선 1975년 부산 어린이 연쇄살인 사건에 이상한 메모를 남긴 범인이 다시 나타난 거 아니냐라는 말까지 있었지만 이 사건도 그리고 그 이후에 백양산 연쇄살인 사건도 검거하지 못한 탓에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묻힌 사건. 이 사건의 범인도 잡지 못해 온 나라가 뒤집어졌고 그 이후에도 각종 산에서 어린이 연쇄 사건들이 발생됩니다. 그런데 또다시 이런 사건이 부산에서 발생하자 쉬쉬하고 지나갔다라는 이야기였죠. 저도 궁금했습니다. 심지어 이 백양산 연쇄살인 사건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 않아 처음엔 마치 괴담인 양 그런 느낌이었죠. 하지만 이 사건을 진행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 영상 때문이었습니다.
사건을 수사 중인 부산 북부경찰서는 오늘 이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부산시 북구 덕천동 36살 곽모 씨를 연행해서 사건 당일의 행적을 수사하고 있으며 곽 씨 집에서 발견된 혈흔이 묻은 네일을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감정 의뢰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이 정말 연쇄살인 사건이 맞는 것인지, 그리고 왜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것인지, 또 범인이 한 명인지 여럿인지 찾기 힘들지만 그 흔적을 찾아가 보고자 합니다.
1988년 6월 7일 화요일, 현충일이었던 다음 날, 부산 덕진국민학교 5학년 같은 반이었던 김정은 양과 김보란 양. 이들은 학교 수업을 마친 후 동네 친구 5명과 함께 백양산 중턱에 오르게 됩니다. 그 시각 오후 3시였죠. 친구들과 함께 숙제를 하기 위해 모였고 이들은 식물 채집을 먼저 하고 난 그 이후 백양산에 있던 사찰 인근 약수터에서 함께 놉니다. 그리고 5시 20분경 각자의 집을 향하게 되었죠. 당시 김정은 양과 김보란 양은 같은 방향으로서 다른 친구들과 갈림길에서 헤어지게 됩니다. 다른 친구들 무사히 전부 집에 갔습니다. 그런데 저녁 늦은 시간이 되도록 김정은, 김보란 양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같이 놀고 있었던 친구들에게 전화해봐도 똑같이 헤어졌다라는 얘기만 할 뿐 그 동선에서 집까지 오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갑자기 사라져버린 것이죠. 당시 부모님들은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하고 백양산 인근을 수색하기 시작합니다. 큰 사건이었습니다. 경찰, 군인, 그리고 지역 주민들까지 모두 함께 수색에 나섰죠. 그렇게 시간이 이틀이 지납니다. 6월 9일 오전 11시 백양산 8부 능선 계곡 옆에서 뭔가 이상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나뭇가지가 잔뜩 위에 올라와 있는 모습, 굉장히 불편한 이상한 모습이었죠. 그리고 그곳을 조심스럽게 치워보니 돌로 포개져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돌 사이에서 어린아이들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시신의 상태는 참혹했습니다. 실종 당시 입고 있던 옷 그대로였으며 이 아이들은 함께 포개진 채 얼굴 방향을 반대로 두고 묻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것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이 아이들 중 한 명의 것으로 확인되는 전자손목시계 한 개가 끊어진 채 버려져 있었고 또 시신 위쪽 허벅지에는 신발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바로 피해자의 신발이었죠. 인근을 점점점 수색을 했던 경찰, 그리고 인근에서 베이지색 남자 여름 점퍼를 하나 발견했고 50m가 떨어진 지역에서는 침낭 하나, 휴대용 가방 하나, 부서진 카세트 하나, 그리고 주걱 플라스틱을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함께 듣게 되면 당시 늦은 시간 집으로 귀가하던 피해 아동들 앞에 누군가가 나타났고 이 백양산 안에서 피해를 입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고 있던 옷, 끊어진 시계, 그리고 신발이 그것을 증명하지요.
그런데 문득 우리에겐 한 가지 의문점이 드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인근을 수색하다가 베이지색 남자 여름 잠바를 발견했다. 50m가 떨어진 지역에서 침낭, 가방, 카세트, 주걱을 찾았다. 우린 이 말을 들으면 아, 이게 아마 범인이 쓰던 것일 것이다 라고 유추를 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우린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이 물건들이 정말 범인의 것일까요? 라는 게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 어떤 근거도 없습니다. 단순하게 하나, 시신 근처에서 발견된 물건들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당시 사건 현장입니다. 주변 현장 자체가 사람도 되게 없었고 숲이 무성한 지역입니다. 굉장히 어두워서 평상시에 주민들도 그곳을 향해 가지 않은 먼 길까지 보이는 분간이 어려운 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보도가 나왔던 이유는 누군가가 오랜 시간 동안 기거한 흔적 때문이었기 때문에 이곳에 떠돌이 생활을 하던 유랑객이 이런 범행을 저지를 것이다. 아이들을 성폭행하고 목을 졸라 살해한 것이다 라는 이야기였지요. 그리고 이런 루머, 이런 내용들까지 외부에 알려집니다. 실제 경찰의 신고는 없었지만 사건 발생 2달 전인 4월에도 어린아이 2명이 마을 뒷산에서 성폭행을 당했다라는 내용이었죠. 물론 확인된 바는 없는 내용입니다. 산이라는 공간, 그리고 피해자는 둘, 그것도 5학년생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여러 가지가 좀 생각이 드는 대목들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범인이 과연 혼자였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범인이 혼자였다면 혼자서 5학년생 2명을 제압을 할 수 있었다라는 상황이 되죠. 그리고 이런 끔찍한 성범죄를 저지르고 사라져버렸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5학년 두 학생을 다루는데 한 명이 아닌 범인이 여럿 더 있지 않았을까라는 궁금증도 듭니다. 당시에는 DNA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많이 알려져 있던 상황이 아닙니다. 다만 성범죄의 흔적만 있었다일 뿐 그 이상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럼 궁금합니다. 왜 외부에 알려졌던 건 이런 노숙하는 사람이 이런 범행을 저지른 것일까라는 의문점. 옆에 텐트가 있었으니까 그 텐트에서 이런 범행을 저질렀다. 그것도 아닙니다. 마치 무언가 맞춰가는 듯한 느낌이었지요. 즉, 그때 당시 이 사건의 범인은 한 가지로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방랑객, 유랑객, 노숙자 이런 식이었죠. 물론 그들이 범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여기서 범행을 저지르고 다른 쪽으로 사라졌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범인을 특정하고 고정해놓고 찾으려고 해서일까요? 범인을 검거하기엔 쉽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유력 용의자들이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경찰이 제일 처음 발견한 유력 용의자는 36세 양모 씨였습니다. 그는 평상시 길에서 변태행위를 일삼았던 것으로 확인되는데 그는 결국 나중 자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아이들을 죽였다. 위에 올라갔다가 나 말고 다른 남자를 한 명 더 만났다. 근데 그 사람이 말을 못하는 장애인이었다. 그 사람과 함께 범행을 저질렀다. 하지만 조사 단계가 진행되자 양 씨는 말을 바꿉니다. 하지 않았다. 나는 그날 알리바이가 명확하다. 직장 동료와 술을 마셨다. 맞습니다. 정확히 알리바이는 명확했습니다. 해서 그는 혐의점에서 풀려나게 됩니다. 물론 그가 혐의점에서 풀려났다고 완벽히 자유로운 건 아니었습니다. 경찰이 그를 범인으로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집에서 발견한 혈흔이 묻어있는 속옷 때문이었지요. 혈흔 감정을 해봤지만 피해자들과 일치되는 사실들은 없었습니다. 즉, 완벽한 범인이라고 판단할 만한 근거는 없었지요. 6월 12일 경찰은 또 다른 용의자를 검거하게 됩니다. 구포시장에서 껌팔이를 하던 32세 장애인 제씨였습니다. 그에게 처음 제시했던 혐의는 주택골목에서 5살 여아를 야산으로 끌고 가 강간 치상을 저질렀다는 혐의였지요. 그런데 그에 대한 혐의는 한 가지가 더 올라갑니다. 네가 이 아이들을 살해하지 않았느냐. 그 살해 사실까지 함께 기소가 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부인합니다. 자신은 그런 적이 없다. 헌데 정말 이상하게도 그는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고 재판까지 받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게 되죠. 아이를 2명 죽였다는 것 치고는 형량이 너무 적었고 그렇다고 보기에는 자기가 하지 않았는데 왜 이걸 인정했을까라는 부분인데 그는 나중에 억울하다라고 얘기하며 탄원을 하게 됩니다. 당시 자신은 혐의가 없다라는 게 확인이 되자마자 경찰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너가 이 미제 사건과는 연관성이 없다는 건 알겠는데 널 그냥 풀어줄 순 없다. 강간추행 사건의 범인으로 회유를 한 겁니다. 네가 이걸로 들어가게 되면 검찰로 송치시키고 나서 그냥 나중에 풀어줄게. 너 이거 큰 문제 없을 거야 라고 얘기했지만 결국 6개월의 집행유예 선고까지 받았던 것이죠. 자신은 당시 경찰에게 설득을 당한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즉, 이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으로 확정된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또다시 백양산에선 끔찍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7월 공사장 인부일을 했던 홍 씨가 집을 도착했을 때 자신의 중학생 딸이 집에 있을 줄 알았지만 오후 3시경 집에 없는 걸 알게 됩니다. 분명 집에 왔어야 하는 시간인데. 결국 주변 근처를 수소문하기 시작했는데 이런 이야기가 들렸습니다. 낮 12시쯤 1.5리터 플라스틱 큰 페트병 2개를 들고 약수터에 물 들어갔다라는 내용이었죠. 바로 백양산. 1년 전에 사건이 발생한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홍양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밤 11시 30분경 실종신고가 됐고 다음 날부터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살아 돌아오길 바랬던 홍 씨의 딸은 결국 사망한 채 발견이 됩니다. 누군가가 입은 것 같은 찢어진 러닝 셔츠로 양손이 결박되어 있었고 그리고 알몸 상태로 하복부엔 출혈까지 목을 조른 흔적으로 발견이 됩니다. 부검 결과 실종된 당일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에 사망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물론 당시 이 사건에 대한 범인은 유력 용의자 한 명이 확인이 됩니다. 사건 발생 5년 전이었던 83년 2월 3년형을 선고받고 86년 9월 출소를 했던 전과삼범 이 씨였습니다. 그는 이 모든 내용에 대해 자백을 했습니다. 자신이 물들어온 홍양을 만나 성범죄를 저지르기 위해 흉기를 꺼내 위협을 하고 범죄를 저지르고 혹시나 신고할 바가 겁이 나 목을 졸라 살해했다고 자백을 했지요. 결국 그는 1심과 2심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사형수 명단에 이 씨는 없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외부에 보도되기 시작하자 백양산 사건의 연쇄살인, 혹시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이 아니냐 라고 루머가 돌았었는데 2021년 현재 알고 있습니다. 이 춘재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당시에 검거됐던 이 씨도 아니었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사건은 해결되지 않은 채 마치 이 모든 사건의 연속적 범죄 행위는 해결된 것처럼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을 했지요. 그렇게 모두의 기억에서 잊혀졌고 더 이상의 수사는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뒤 1991년 7월 2일 중학교 1학년 오성정 양이 사라집니다. 학교를 마치고 학원을 갔다가 집에 귀가하던 도중 저녁 7시 50분경 갑자기 사라지게 됩니다.
아버지 오 씨는 집 주변을 먼저 찾기 시작을 했는데 하루 뒤였던 7월 3일 백양산 근처를 확인하다가 딸의 책가방과 운동화를 발견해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백양산 근처를 수색하기 시작을 했죠. 다음 날이었던 7월 4일 오후 5시 집에서 30m 정도 떨어져 있는 백양산 기슭에서 낙엽에 덮여있는 시신이 발견됩니다. 전신의 타박상, 성범죄를 당한 뒤 교살, 즉 목에 졸린 상태로 사망한 채 발견되었죠. 그리고 그 근처에서는 범인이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300g 용량의 본드 1개와 빈 맥주깡통 1개가 함께 발견됩니다. 당시 경찰은 동네에 있던 불량배 혹은 변태 성욕자라고 판단해 수사를 개시하지만 결국 이 사건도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이 사건은 지금까지 전부 미제 사건으로 분류가 되어 있죠. 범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저희는 이 사건을 확인하고 한 가지 의문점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백양산 연쇄살인 사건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요? 만약 연쇄살인 사건이라고 한다면 같은 범인이 계속해서 범행을 저질렀어야만 합니다. 만약 그게 아니라면 각각 발생한 백양산의 살인사건인 겁니다. 중간에 있던 사건을 제외하고 3년 텀으로 있었던 이 사건, 어린 학생에게 성범죄를 목적으로 그리고 교살로 낙엽을 덮어 시신을 유기했던 범인들. 근데 그 범인의 모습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경찰이 판단하고 있었던 주변에 있던 불량자, 불량배 이런 사람이라고 보기엔 어디에서도 혐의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현재 2021년입니다. 그때 당시의 모든 수사 자료, 성범죄에 대한 흔적의 DNA 혹은 그때 당시에 발견됐던 물건들이 지금까지 데이터화되어 있고 보존되어 있다면 영구 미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범인을 특정할 수 있는 근거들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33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사건은 어디에도 수면 위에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그냥 있었던 사건, 마치 해결됐던 것 같은 사건, 혹은 아예 기억이 나지 않는 그런 사건이지요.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부산 백양산에서 있었던 이런 사건을요. 전국의 많은 산에서 이런 미제 사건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해결되지 않은 사건들도 많이 있지요. 멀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저희는 2021년 또 하나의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부산 시약산 살인사건.
누군가의 기억이, 그리고 그 수사 과정에서의 정밀함과 세밀함이 이후에라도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본 사건은 과거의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았던 하나의 사건, 범인을 검거하지 못해 국가가 뒤집어진 그 이후 또다시 발생한 사건을 보며 만약 이 사건이 수면 위로 드러나게 됐을 때 자신들에게 올 수 있는 문책을 낮추기 위해 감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이 사건은 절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당시 피해자들과 함께 친구셨던 많은 목격자분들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그 기억이, 그리고 그 기억을 토대로 다시 공권력에 묻는다면 얼마만큼 수사자료를 갖고 있는 것인지, 그 이후 얼마만큼 내용이 진전됐는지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토요사건 팩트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진짜 내용이 많이 없어서 제보도 많이 받아야 될 내용일 것 같아요. 저희도 제가 부산으로 이사 오면서 부산 쪽에 좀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하셨던 분들에게도 많이 여쭤보고 했는데 진짜 거의 기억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고 많이 잊혀졌던 것 같아요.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이 사건에 대해서 꼭 하고 싶었던 거는 찾아야 되고 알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연쇄 사건이 맞을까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너무 용의자를 특정을 명확하게 그렇게 내렸어요. 그냥 방랑객, 유랑자다 라는 식으로 결정이 내려지듯이 나와서, 물론 이게 명확한 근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외부에 안 나와서, 근데 그렇게 나온 것 치고 용의자로 특정했던 사람들은 또 아니었어요. 용의자로 특정한 사람들은 유랑객도 아니었고, 막상 발표는 유랑객처럼 얘기를 했고, 뭐 그때 당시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뭐 이렇게 산에 사는 사람들이 많대요. 산에 이제 그런 식으로 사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뭐 그런 사람들이 범행을 저지른 거, 우발적으로 저지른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도 있었고, 시신을 한 행동, 그러니까 뭐 장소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 되게 이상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건 말고 첫 번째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 거기가 산이고 밤 시간이었잖아요. 이제 오후 늦은 시간에 5시 반 이후니까 해가 져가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 시간에 범인이 만약에 한 명이었다면 다 5학년 두 학생을 과연 제압을 할 수 있었을까에 대한 부분이에요. 어디서도 뭐 비명소리나 소리를 들은 적이 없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근데 물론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무조건 안 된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저희도 이제 그동안 사건 진행하면서 그 양산 사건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양산 아동 사건에서 유력 용의자와 관련된 얘기를 할 때도 그 오토바이 타고 다녔던 그 용의자와 관련해서 얘기를 드릴 때 혼자서 이제 학생, 초등학생, 국민학생 2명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던 그런 케이스들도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혼자서 2명이 안 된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만 봤을 때는 뭐 무조건 범인이 하나냐 둘이냐 이렇게 판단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산에 있었고 산에서 아이들을 우연히 마주치고 나서 그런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보여지는 거라서 더 많은 내용들, 증거들, 그리고 제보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에게 많은 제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그냥 100% 정확한 내용은 아니고요. 이런 내용일 것 같아요. 우리 뭐 개구리 소년 사건도 그렇고 아이들 어떻게 통솔하냐고, 애들이 왜 소리를 지르지 않고 도망가지 않느냐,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아이들이 대부분 혼자가 아니라 여럿일 때 특징 중에 하나가 내가 가면 얘는이라는 생각을 많이 한대요. 그러니까 같이 있을 때 뭐 이게 성인이 생각하는 판단이랑 어린이들이 판단하는 생각은 좀 다른데, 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많이 하지 않고 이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여기를 일단 도망을 쳐야 되겠다라고 판단하더라도 내가 도망치면 내 친구는, 얘는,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이 있다고 해요. 이걸 지금 당장 내가 머릿속으로 어떻게 해야지, 그것도 뭐 서로 도망가자 이렇게 얘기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심리적인 부분들이 많이 끼다 보니까 대부분 피해를 같이 입는 케이스들이 많대요. 그래서 아동범죄에서도 어떻게 혼자서 여러 명을 그렇게 하지? 옛날에 제가 방송에서 한번 했던 얘기인데, 옛날에 그 조두순 들 할 때 했던 얘기예요. 남자 성범죄자인데 남자애들 3명을 이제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던 범죄자가 있어요. 성범죄자. 남자애들한테. 근데 그 남자애들도 도망치지 않았어요. 되게 끔찍한 일을 저질렀어요. 저 차마 입으로 못하겠는데 이제 그 조두순들 뒤에 나오니까 뭐 보시면 나오겠지만 굉장히 끔찍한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애들이 도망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걸 도망친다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빨리 도망가면 어떻게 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다리도 힘이 풀리고 무섭고 두렵기도 하고, 또 하나는 여기가 지금 산이라는 곳이잖아요. 산. 그 산이라는 데가 약간 뭐가 있냐면 그런 느낌 혹시 아세요? 이게 저도 그냥 들은 얘기인데 산이 어두워지면 성인들도 그렇지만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그 위치 판단이 아예 안 된대요. 이 조난 같은 거 당해보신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아실 수 있는데 성인들도 이게 판단이 안 되거든요. 그 위치 판단이 안 돼요. 내가 지금 가는 길이 맞는 건지도 판단이 안 되고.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 산행을 하지 말라는 이유가 원래 알고 있던 산책로건 등산로여도 어두워지면 거기를 잘못 들어갈 가능성도 있고 어색한 케이스도 있죠. 그러니까 지형이나 위치 자체가 자신이 봤을 때 익숙한 장소가 아니라 도망을 쳐봤자 어차피 답도 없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 무서우니까. 그래서 산에서 발생하는 사건 범죄는 대부분 이제 이런 아동들이 당했을 때는 도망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뭐 이렇게 봤던 내용인데 뭐 그런 것 같아요. 산에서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자기가 원래 알고 있던 길의 루트가 아닌 다른 길의 루트에 데려가지면 그게 낮이든 밤이든, 왜냐면 낮이어도 좀 숲이 이렇게 있는 데를 보면 길이 아닌 데를 따라가게 되면 거기가 어딘지 자기도 모르는 거니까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 도망을 함부로 칠 생각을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무서워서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그래서 뭐 개구리 소년 사건도 그렇고 또 이런 야산에서 발생했던 많은 사건들이 있죠. 그랬을 때 피해자들이 도망을 못 쳤던 이유들을 그렇게 많이 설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이들의 입장에서 뭐 성인들도 그렇지만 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도망을 안 쳐? 왜 못 쳐? 라는 게 아니라 쉽지가 않았을 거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자기가 도망을 치더라도 그 길이 맞는 줄도 모르는 거고, 이 사건에서도 신발이 뭐 빠졌다, 그리고 손목에 있던 시계가 끊어졌다라는 걸 보면은 분명히 뭐 제압에 대한 문제도 있었을 것 같고, 어느 정도는 좀 그런 뭐라 그러지? 그런 게 있었을 것 같고, 그 중학생 피살 같은 경우도 온몸에 타박상이 있었다는 걸 보면은 분명히 폭행이 있었다는 거죠. 반항은 다 제압을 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장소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판단력이 흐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보는 어쨌든 기다리겠습니다.